영상을 보고 나서 여러분은 소위 똥도 팔 수 있을지 모릅니다. 지금 여러분이 무언가를 팔아야 되는 상황이라면 그게 뭐든 간에 이 방법이 전 세계 최상위층을 독식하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과거에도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관통하는 판매 설계도의 공식, 바로 그 핵심을 오늘 영상에서 이야기합니다. 어지간한 수백만 원짜리 강의보다 나을지도 모릅니다. 10분 안에 책 한 권. 안녕하세요, 장독대입니다. 너도 나도 전문가 쇼를 펼치는 요즘 검색 엔진 트래픽, 알고리즘 로직, 각종 마케팅 기법들, 이런 것들은 시간이 지나면 다 구시대적 발상으로 변모하죠. 플랫폼이 아예 통째로 바뀌는 경우도 많습니다. 기술만 바뀌면 다행이죠. 그렇게 또 새로운 방법들을 찾게 됩니다. 유명한 자기개발서나 사업서적들은 되게 너무 추상적이거나 보편적인 이야기만 하기도 합니다. 즉, 유통기한이 있는 기술 강의, 통찰이 닿지 않는 추상 이론들은 제게는 필요가 없었습니다. 오늘 소개할 단 한 권의 책이 그 가려운 부분을 통쾌하게 긁어주었습니다. 오늘 소개할 책, 다양한 시리즈 중에서도 가장 실용적이며 실제 사장들 커뮤니티에서도 이 책 아직도 안 읽었냐는 평을 듣는 바로 트래픽 설계자입니다. 저자 러셀 브런슨은 이 책을 1, 2년 만에 뚝딱 만든 사람이 아닙니다. 아이디어를 수년간 실험하고 정립한 뒤에 직접 써보고 고치고 다시 써서 세상에 내놓았죠. 저 역시 이커머스 대표님의 강력 추천으로 읽었고 현재도 마켓 창업 독서 모임 등에서 실전 명저로 통합니다. 아쉽게도 이 책은 모두에게 통하는 책은 아닙니다. 한국의 널리고 널린 베스트셀러처럼 쉽게 읽히고 누구에게나 아 하고 통찰을 주는 책이 아니란 얘기죠. 그럼 이 책이 정말 필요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첫 번째, 마케팅 공부를 조금이라도 해본 사람. 두 번째, 제품이나 서비스를 팔아본 경험이 있는 사람. 세 번째, 실제 내 사업을 하고 있거나 망해본 사람. 특히나 정확히 왜 망했는지조차 모르는 채 폐업한 경험이 있다면 더 좋습니다. 폐업의 이유는 다양하죠. 오프라인에선 상권 탓, 온라인에선 광고비 탓, 플랫폼, 알고리즘, 트렌드 탓. 그런데 말입니다. 그 동일한 환경 안에서도 상위를 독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은 제품을 만든 게 아니라 트래픽을 설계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그 설계도를 갖게 될 겁니다. 이 책에서 만약 요즘 잘 먹히는 최신 전술이나 해킹 기법들을 알려준다면 저는 아마 이 책을 매력적이라고 느끼지 않았을 겁니다. 아마 살아생전 물건을 팔 일이 있다면 이 기법은 어떻게 해서든 작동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영상을 만들게 된 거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어떻게 하면 어떤 물건이든 팔 수 있을까? 이 질문에서 시작해 봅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만든 음식이 진짜 맛있으면 팔 수 있지 않을까? 집에서 만들었는데 이 정도면 밖에 나가도 되지 않을까? 하지만 시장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물론 여러분의 제품이나 서비스가 전 세계 유일하며 경쟁자가 없고 소비자가 먼저 찾아올 만큼의 매력을 가졌다면 퍼널도 마케팅도 굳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문만 열어놔도 되니까요. 하지만 그런 경우는 드뭅니다. 우리는 대부분 비슷한 업종, 비슷한 시장, 비슷한 경쟁 안에 있습니다. 심지어 조금 다른 포지셔닝조차도 금방 따라잡히는 시대죠. 그래서 우리에겐 반드시 설계된 흐름, 즉 트래픽 퍼널이 필요합니다. 퍼널이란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고 제안할 수 있는 곳이죠. 그리고 그 퍼널로 이끌기 위해 후크를 던져야 하는 것이고요. 그러나 아무에게나 후킹을 하면 아무도 잡을 수 없고 우리는 꿈의 고객을 찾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가진 제품이나 서비스를 필요로 하며 지금 당장이라도 돈을 지불할 준비가 된 사람입니다. 그런 꿈의 고객이 누군지 안다는 건 그가 어디에 있는지도 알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위치에 후크를 걸고 여러분의 퍼널로 자연스럽게 인도하는 것, 그걸로 끝입니다. 꿈의 고객을 안다는 건 단순히 대상을 안다의 수준이 아니죠. 그들이 지금 어디에 열정을 쏟고 있는지, 어떤 고통을 피하고 싶은지 그 모든 걸 이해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남은 건 하나죠. 온라인에서 그들의 위치를 포착하고 그 자리에 콘텐츠든 광고든 후킹 장치를 거는 것. 그러기에 앞서 우리는 그들의 욕구를 알아야겠죠. 부, 건강, 관계. 많은 제품들이 이 욕구 중 한 가지 이상의 욕구에서 결과를 얻기 위해 마케팅이라는 것을 합니다. 그러나 두 가지 메시지를 전하려면 오히려 그 효과는 절반으로 줄어들 뿐이라는 거죠. 질레트 면도기를 예를 들어 볼까요? 어떤 욕구를 해소해 줄 수 있을까요? 대부분은 피부와 연결지어 건강일 것이라 예측합니다. 하지만 질레트의 광고에서는 한 남자가 면도를 하고 면도가 끝나자 아름다운 여인이 걸어옵니다. 그 둘은 시내로 나가 데이트를 하며 광고가 끝납니다. 맞습니다. 질레트는 관계의 욕구를 위해 만들어진 것이죠. 우리는 어떤 제품을 팔 것인가와 동시에 어떤 욕구를 해소하게 해주는 것인가를 명확하게 정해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구매하는 모든 것은 정확하게 둘 중 하나입니다. 고통에서 멀어지거나 쾌락에서 가까워지거나. 건강에서는 살이 쪄서 옷을 예쁘게 못 입는 게 고통이지만 멋진 복근을 바라는 것은 쾌락이죠. 부에서는 저축한 돈이 없어서 일자리를 잃을까 걱정하는 고통이 있지만 내가 꿈꾸던 집과 차를 사고 싶은 이유는 쾌락입니다. 관계에서는 좋지 않은 인간관계에 얽혀서 풀 방법을 모르는 것은 고통이지만 내 인간관계에 열정이 더 많아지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쾌락에 가깝습니다. 이처럼 두 사람의 목표가 같아도 그 목표를 이루려는 이유는 전혀 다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고통을 겪게 되면 그 고통을 해결하는 해결책을 찾기 마련입니다. 우리의 조상들은 먹이를 찾아 사냥한 다음 집으로 가져왔습니다. 근대에 접어들면서 우리에게 상점이라는 게 생겼죠. 그러나 지금은 어떻죠? 가기도 싫어합니다. 집 앞에 가져다 주기를 바란다는 거죠. 현시대 사람들은 시계를 그렇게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욕구의 씨앗이 심어진 그들에게는 시계가 꼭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시계는 단지 시간 약속과 같은 관계를 위함이 아닌 부에 가까울 수도 있다는 거죠. 해충업체는 애석하게도 해충이 사라지면 망하는 기업입니다. 그러나 해충을 없애주죠. 아이러니하지 않나요? 그만큼 고통과 쾌락은 구매 욕구가 있어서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꿈의 고객은 어떻게 찾을까? 내 꿈의 고객이 방문하고 있는 최고의 웹사이트는 어디인지, 그들이 인스타그램에서 팔로우하는 인플루언서는 누구인지, 그들이 유튜브에서 구독하는 채널은 무엇인지, 그들이 정보를 찾기 위해 검색하는 핵심 키워드는 무엇인지, 우리 스스로가 어떤 것에 꿈의 고객이어 봤다면 더 쉽게 찾아낼 수 있을 겁니다. 내가 어떤 고통에서 멀어지려고 찾거나 검색하는 것, 내가 어떤 쾌락에서 가까워지려고 찾거나 검색하는 것, 우리 스스로도 누군가에게 꿈의 고객일 수 있다는 거죠. 트래픽이란 내 제품이나 서비스를 향해 사람들의 관심을 흐르게 만드는 모든 움직임이죠. 그러나 트래픽은 생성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가령 제가 장독대식 노트를 판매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럼 다이어리나 노트를 작성하는 대부분의 자기개발러들이 어떤 영상을 많이 구독하고 보는지, 어떤 유형의 사람을 팔로우하는지, 그들은 어떤 팟캐스트를 주로 듣는지 알아내는 거죠. 유튜브 채널 20개, 블로그 20개, 뉴스레터 20개, 그 외 다양한 SNS나 커뮤니티를 찾아보고 그들에게 내 메시지를 전하는 방법을 알아내야 합니다. 나아가 그들이 추종하거나 속한 집단의 주인이 누구인지 알아내고 그들에게 나를 알리고 이야기를 나누는 것을 간청해야 합니다. 100번 시도하고 한 번만 성공해도 엄청난 모수를 얻게 되겠죠. 다시 말해 꿈의 고객들은 이미 그곳에 있습니다. 저는 온라인이 아니라 일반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처럼 오프라인 매장만을 구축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전국적인 인플루언서가 아닌 지역 인플루언서를 찾아야 하겠죠. 만약 내가 건강음료를 판매하는 일을 한다면 해당 지역의 헬스클럽, 건강음식점, 척추교정치료사, 개인 트레이너, 영양사 등의 명단을 만들어 그 지역 내에서의 드림백을 구축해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앞서 말한 욕망의 핵심 시장 안에서 하부 시장으로 파고드는 전략이 더해지면 더 좋겠죠. 부의 경우 하부 시장에는 부동산이 있겠지만 돈을 벌기 위해서 이들은 어떤 수단을 이용할 것이냐? 답은 투기성 주택매매, 공매, 도매 등이 포함되겠죠. 건강의 핵심 시장 안에는 하부 시장이 체중 감량이라면 탄탄한 복근을 위해 그들이 이용하려는 수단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키토 다이어트, 채식주의, 육식주의 다이어트 등이 포함되겠죠. 관계의 핵심 시장에서 하부 시장이 육아라면 아이들과 좋은 관계를 형성하기 위해 이용하는 수단은 무엇인지 알아야 하죠. 홈스쿨링, 유아수화, 방과 후 스포츠 프로그램 등이 될 겁니다. 이 하부 시장이 바로 틈새 시장인 거죠. 그리고 이 틈새 시장 안에서도 인플루언서 혹은 회사, 작가, 검색할 만한 키워드들이 무수히 많다는 겁니다. 찾았다면 이제 시작하라. 좋은 마케팅에는 후크, 스토리, 제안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흔히 유튜브에서 보는 썸네일 혹은 초반 영상을 보고 멈추는 이유는 이 후크 때문이죠. 즉 어떤 후크를 만들어야 사람들이 스크롤을 멈추고 나의 이야기를 들어줄지 고민합니다. 그렇게 잠시 멈춰있는 그들과 우리의 사이에는 작은 소통 창구가 생기고 뒤에 나올 제안의 가치를 높이는 업무를 합니다. 이 스토리는 여러분을 더 매력적으로 만들어주는 데에 기여할 테고요. 이렇게 후크로 시선을 끌고 스토리로 욕구를 생성시키면 마지막으로 제안을 하는 겁니다. 여기서 더 혜택적이고 더 섹시하고 거부할 수 없는 제안을 해야겠죠. 출석률, 성공률, 선택 비율, 이메일 오픈 비율이 나의 마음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면 후크, 스토리, 제안에 분명히 문제가 있다는 거죠. 우리는 목이 마르기 전에 우물을 파야 합니다. 나를 위해서 드림백에게 무언가 해달라고 부탁하지 말고 먼저 그들에게 내가 무슨 도움을 줄 수 있는지 고민해 봅니다. 가령 드림백에 노희영이라는 브랜딩 고수가 있다면 그녀가 해결하지 못하거나 흥미로워할 만한 주제 중 내가 해결하거나 구미를 당기게 만들 수 있는 요소가 있을지 먼저 고민해보자는 거죠. 그럼 저는 그녀를 구독하고 그녀에게 늘 댓글을 달아서 저를 알리고 그가 부담스럽지 않은 선에서 무료로 무언가를 계속해서 줄 수 있어야겠죠. 그러면 기회의 창이 열릴지도 모르니까요. 신작 영화나 TV 시리즈의 첫 방송, 음악 앨범, 책 등을 출간하기 얼마 전에 무슨 일이 일어난지 아세요?
그들은 TV 혹은 유튜브에 출연해서 후크를 이용해서 호기심을 끌고 이야기를 통해 욕구를 만들고 개봉하는 날 영화를 보러 오라는 제안을 하죠. 그게 그들이 하는 일인 겁니다. 그들이 자신의 드림백을 이용해서 이미 존재하는 트래픽을 담는 것이고요. 인터뷰 하나만으로 베스트셀러에 오르기도 하고 순식간에 구독자를 흡입하며 수십만 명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연예인들은 자신들의 드림백으로 다른 채널에 출연하고 서로의 채널에 give and take로 출연하는 것도 이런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책에서는 여러 가지 유형의 트래픽이 있지만 역시 가장 좋은 건 여러분이 소유한 트래픽일 겁니다. 트래픽을 소유했다는 건 공짜 마케팅을 계속할 수 있다는 겁니다. 책에서의 용어로는 손익분기점 시작 퍼널과 가치 사다리가 있는데요. 결국 무료책이나 무료 클래스라는 퍼널을 통해 나의 가치 사다리에 그들을 오르게 하여 수익을 창출하는 구조인 거죠. 외식업 강의에서는 이것을 두고 가두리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식당에서도 카카오톡 채널 추가 혹은 포인트 적립 시스템을 도입하는 것도 분명히 무언가 공짜로 내주거나 퍼센트 적립이라는 혜택을 받는데요. 이것으로 그들은 그들이 말하는 가두리 안에 우리를 담아두고 언제든지 여러분에게 후킹, 스토리, 제안을 할 수 있는 트래픽을 소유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 식당과 그렇지 않은 식당은 불황일 때 혹은 대목일 때 그 가치가 확연하게 드러나게 되겠죠. 아마추어는 첫 판매에 집중한다. 마이크 리트먼의 말처럼 우리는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더 강력한 후속 퍼널이 필요합니다. 어떤 웹사이트에 갔는데 몇 주에 걸쳐 그 광고가 온라인에서 나를 스토킹하지 않나요? 이것이 바로 retargeting인데 무서울 정도로 아주 강력한 후속 퍼널이죠. 백화점에서 뭔가를 구매하는데 가입만 해도 몇 퍼센트를 할인해준다고 말하는 것도 그들의 신상, 상품의 주문 진행 상황을 알려주면서 가치 사다리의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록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하는 것처럼요. 근데 이렇게 해도 구매를 안 하면요? 누군가를 행동하게 하는 강력한 방법은 역시 감정입니다. 상품을 구매할 수 있는 감정적인 상태로 만드는 방법이죠. 첫 번째, 감정 기반의 헤드라인. 두 번째, 논리적인 주장. 세 번째, 급박함과 희소성. 이 과정에서 후속 퍼널과 retargeting sequence의 내부에서도 작동하면 우리는 그것을 구매하게 되는 거겠죠. 매일 아침 피곤한 얼굴로 출근하고 있지 않으세요? 밤에 뒤척이다 결국 핸드폰을 들게 되는 당신에게 불면증, 피로, 지친 삶이라는 감정을 찌릅니다. 감정적 공감이 생기면서 집중하게 됩니다. 이 베개는 미국 수면학회에서 권장한 높이와 소재로 목의 각도와 체온을 안정시켜 깊은 잠을 유도합니다. 실제 사용자 92%가 7일 내 수면의 질이 개선되었다고 답했습니다. 제품이 진짜라는 근거를 줍니다. 감정이 동했을 때 구매를 합리화해주는 논리죠. 7월 한정 수량 단 200개만 생산됩니다. 이번 주 내 구매 시 수면 한 대 무료 배송까지. 지금 안 사면 손해라는 압박과 논리로 납득된 사람의 행동을 마무리 짓는 도끼질이죠. 앞서 말했듯 하나의 플랫폼의 전략과 전술은 물고기 한 마리를 받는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플랫폼에서의 트래픽을 얻는 것은 물고기 잡는 법을 가르치는 거죠. 여러분이 어떤 것을 팔든 그것을 살만한 사람들이 있는 파티나 모임에 참석하고 그저 여러분의 집에 초대하는 것뿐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집은 진짜 집이 아니라 내 프로필로 안내하는 정도가 적당하겠네요. 거기에 내 생각과 정보, 흥미를 느끼는 모든 것이 있을 테고 내가 관심을 갖는 것, 내가 말하고 싶어하는 것을 상대방이 아는 겁니다. 꾸준하게 내가 그들과 네트워킹하면 그들도 나의 프로필에 접근할 겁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괜찮은 디저트를 건네주는 거죠. 여기서 디저트는 무료인 무언가겠죠. 이렇게 그 디저트를 내 프로필에서 먹고 있다면 그때 내 물건을 볼 수 있는 퍼널로 인도하는 것, 이게 핵심입니다. 물건을 팔기 위한 대화들은 소셜미디어에서는 자리가 없지만 내 집에서는 할 수 있는 거죠. SNS에서 백날 판매를 해도 팔리지 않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겁니다. 그곳은 친구를 사귀는 공간이죠. 내 집에 오기 전까지는요. 이것이 핵심 개념입니다. 모든 서비스의 꼭대기에는 이것을 아는 사람들만이 존재합니다. 이 세상에는 소비자와 생산자로 단 두 가지의 존재만 있는 것처럼요. 여러분은 남의 일상을 보거나 기억이 나지 않는 휘발성 콘텐츠로 하루를 보낼 수도 있지만 생산자의 길을 택하고 그런 콘텐츠를 만들 수도 있다는 거죠. 카카오톡은 여러분에게 무료로 메시지를 제공하지만 선물하기, 알림톡 광고, 카카오 비즈니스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배달의 민족은 여러분에게 편리한 주문 앱을 제공하지만 사장님들에게는 광고비, 노출 경쟁 유도라는 이면이 있습니다. 구글과 네이버도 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에게 무료로 정보를 검색하게 하지만 그 위에 광고를 얹고 당신의 클릭 하나하나를 수익으로 전환하는 거죠. 이런 기업들처럼 파티 혹은 모임 혹은 네트워킹에서 즉시 팔려고 하는 태도는 오히려 매력적이지 못한 겁니다. 그보다 무엇을 내어줄 수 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매력적인지, 나아가 그것을 원하는 사람들이 있는 공간, 그들이 찾아 헤매는 무언가에 대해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본다면 어떨까요? 비로소 여러분은 소위 똥도 팔 수 있습니다.
똥을 어떻게 팔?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소비자는 늘 자유를 원한다. 그들은 한결같이 부자들의 명품을 따라 입고 그들의 휴식을 흉내내고 값비싼 외식을 갈망한다. 그렇게 모든 것을 따라하며 누구보다 빠르게 신상품을 찾는다. 하지만 정작 자유를 손에 넣은 사람들은 신상품보다 오래된 가치를 소중히 여긴다. 끈기, 열정, 인내. 그들은 소비자들이 갈망하는 것을 직접 만들어내는데 그들을 일컬어 우리는 이렇게 부른다. 생산자.